아, 예, 다 가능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자, 너희가 이걸 봤을 때, 얘 잘 생각해봐봐. 1번, AN에 대한 식 나와 있습니까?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분배할 거가?
아니요.
이 생각 당연히 안 하겠지. 그러면 AN 대 식이 또 없는데 이걸 계산할 수 있겠어, 없겠어?
네, 없죠.
없잖아요. 표현 방법을 요거 자체를 SN이라 하자라고 하는 거야. 이쪽에. 됐어요? <laughs> 됐어요? 그래서 AN 플러스 1은 3SN이다, 맞나? SN은 A1부터 AN까지 합이다라고 설명을 해줘야 된다. 알았나요?
네.
자, 그러면 이거 선생님 말 기억해보자. 하나의 식에 AN과 SN이 같이 들어가 있네? 그럼 돼, 안 돼?
안
안
안 되죠.
돼요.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식에 SN이면 SN으로 아니면 AN이면 AN으로 통일시켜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다 설명을 드릴게요. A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과 SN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방법. 자, 첫 번째 방법은 SN으로 통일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걸 처리해야 되잖아. 우린 맨날 SN 빼기 SN-1은 일반항 막 이렇게만 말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그 이유, 그렇게 식이 나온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해줬는데 그 상황을 꼭 이해해야 돼. 생각을 해봐봐. 네가 1부터 50까지를 가졌어요. 근데 거기다가 1부터 49를 빼래요. 그럼 뭐만 남아요?
50.
50이요.
50만.
그래서 생각해봐봐. SN을 가졌어요. 근데 거기다가 SN 빼기를 뺐어요. 그럼 뭐만 남아요? N번째 항만 남죠.
N만.
그러면 이놈을 바꾸려면, 이놈 S에 대한 식으로 바꾸려면 SN 플러스 1 빼기 SN이다라고 하면 돼요. 이거 이해 갔나? 이해가요? 3SN입니다. 그러면 SN 플러스 1은 4SN. 이거 어떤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표현한 거 맞아? 어떤 수열인데? 우리가 아는 모양인가? 어떤 수열이야 이거는?
이거는
응. 이거 이 모양이 나왔어. 이거 어떤 수열이에요?
등차
등비.
등 B잖아요.
등비인가?
<laughs> 아니 AN 말고 SN이란 수열이
아,
다음 항으로 넘어가는데 그 전에 항에다가 계속 4를 곱해 나간다.
4를 곱해줬으니까.
맞지?
아, 맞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수학 귀납적 정의 맞나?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이용한 거 맞나? 그럼 이거의 가능성은 높다. 알았나? 그런데 의문이 드는 건 이거예요. 어? A9 묻는 거네? 질문을 바라봤을 때 A9를 묻는 거네? 그럼 SN으로 통일시키는 것보다 AN으로 통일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쌤은 다 보여준댔으니까 첫 번째는 SN을 통일시키는 방법을 설명해줬지. 이건 쉬워요. 근데 이거는 이제 AN으로 통일시키는 방법은 자, sn 빼기 sn-1은 an이다. 여기서는 맞지? 여기서 n 대신에 n 빼기 1을 넣습니다. 그럼 이때부터 n은 2 이상만 쓸 수 있죠. 이걸 두 개 뭐 하겠다? 두 개 뭐 하겠다?
빼요.
빼겠다. 됐나? 그럼 이거는 3, 3에다가 sn 빼기 sn-1 맞아? 그럼 얘가 뭐가 된다고요?
AN.
an이요. 그럼 넘어가면 an 플러스 1은 뭐다? 4an.
AN이다.
어? 이것도 점화식이 나와. 아 뭐야?
아,
정의가 나왔네? 우리가 아는 정의지. an이 무슨 수열이다?
등비.
등비.
등비 수열이다. 됐어요? 공비가 4인 등비 수열이다. 첫 장에 뭐래?
4.
그럼 여기다 뭐부터 넣을 수 있어요?
4A.
여기다 뭐부터 넣을 수 있어?
A 2부터.
A.
2부터 넣을 수 있지. 이해 가요? 2 넣으세요. A 3은 4A2죠.
A3은 네.
A4는 4A3죠.
네.
그래서 두 번째 항부터 계속 등비수열 맞나? 근데 첫 번째 항은 아직 모르죠? 맞나요? 이해 갔나?
네.
그래서 여기다 구해볼 거야. 좀 구해보자. 요 식에서 n에 1 넣어봐. A2는 3S1.
A2는
S1이 뭐다?
A1.
네, 4죠. 그러면 맞나요? 어머야. 그러면 아, 이게 어렵구나. 이건 뭡니까? 첫째 항이 4였지. 근데 둘째 항이 뭐야? 12지. 이 곱하기 3이지.
네. 네.
봐, 조심해야 되는 거 맞네. 공비가 4래 했잖아. 두 번째 항부터 맞지? 40 곱해지는 거 조심해야 되는 거 맞잖아. 이해가 안 가? 이거 조심해야 되네. 그러면 AN은요. 잘 들으세요. 첫째 항 이게 둘째 항이 12가 나와야 되지. 그러면 3 곱하기 4의 n-1승에 써야 돼. 맞나? 3 곱하기 4의 n-1 써야 돼. 그 대신 n은 뭐 이상? 2 이상. 그 대신 첫째 항은 뭐로 써야 된다? 4로 써야 된다. 따로 말해줘야 돼요. 이해 갔나요? 그래서 n은 2 이상 넣는 건데 9를 구하라 했으니까 3 곱하기 4의 8승이지. 복이 없어요. 3 곱하기 2의 16승으로 쓰셔야 돼요. 와, 이 문제 어렵네요. 이거 답지랑 비교해봐봐. 둘 다 이해 갔어? 항상 말했죠. n이 2 이상이니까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것보다는 n이 2 이상이어야 되니까 나 1, 2 다 한 거 봤나? 1, 2 다 한 거 확인했어 안 했어? 1, 2 다 해서 좀만 조심하자. 직접 한번 찾아보자. 이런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이런 함정을 파놓진 않아요. 잘. 근데 충분히 내신에선 시간도 적게 걸리죠. 그 다음에 변별력도 가질 수 있죠. 이런 함정은 무조건 파놓을 가능성이 높다. 알았니?